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강을 선포합니다. 민수기서 21장 8절 9절 말씀 통하여 그것을 보면 살리라는 말씀으로 7월 7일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헤맨 지 38년 지났습니다. 기쁨과 감격 속에서 홍해 바다를 건너서 정말 기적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먹고 살았습니다. 20세가 넘었던 우리 광야 1세대 믿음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다 사망했습니다. 미리암도 죽었고 아론도 죽어서 호르산에 장례 지냈습니다. 광야 1세대였던 광야 2세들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서 새롭게 출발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봅니다. 마무리만 하면 되는데 마무리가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의 장애를 넘었으면 또 다른 장애가 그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제일 먼저 만났던 장애는 바로 에돔이었습니다. 빠르고 편한 에돔 땅을 통과하면 쉬운데 에돔이 허락치 않습니다. 할 수 없이 우회해서 홍해길로 돌아가는데 얼마나 속이 상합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힘이 드는 때가 많습니다. 이것이 참 믿음의 성도의 고비입니다. 불평합니다. 짜증냅니다. 애굽에서 우리가 잘 살았는데 왜 광야를 인도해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합니까? 무엇을 향한 원망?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었습니다. 물도 없다. 먹을 식물도 없다. 이 박한 식물도 없다. 싫다. 지난 38년 동안 하나님께서 새벽마다 먹여주셨던 만나도 싫다고 그렇게 불평했습니다. 처음에는 꿀처럼 달았던 만나인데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 음식마저도 역겨워했습니다. 바로 어찌 보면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 유학 가서 처음 이민생활해서 힘들고 어려울 때 얼마나 간절히 주님을 사모하며 은혜를 갈구했습니까? 결국 하나님께서는 불평했던 이스라엘을 훈련시키시려고 불뱀을 보내서 이스라엘을 심판했습니다. 심판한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것입니다. 역경을 통해서 어찌 보면 하나님은 양과 염소를 나누십니다. 붉은 반점이 있었던 이 아라바의 독사, 얼마나 독성이 강한지 물리면 고열나다가 사망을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불뱀 물려 죽었습니다. 오늘날 불뱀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불순종과 또한 불신앙입니다. 정말 모양은 예수 믿는 것 같은데 그 안에 예수님이 없습니다. 형식적인 신앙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능력이 없는 불평하거나 원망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에 도전하는 것입니다. 불평은 또 다른 불평을 낳고 결국 원망은 또 다른 원망을 낳습니다. 그러나 칭찬은 또 다른 칭찬을 낳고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낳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민수기서 14장 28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죽겠다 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환경을 주십니다. 살겠다면 살 수 있는 열매를 허락해 주십니다. 원망하면 사망의 열매를 맺고 감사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영적인 원리입니다. 이 불뱀에 대한 하나님의 해결책은 무엇이었습니까? 놋으로 불뱀을 만들어서 나무에 달고 그것을 바라보는 자마다 살겠다. 그래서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달았습니다. 자, 뱀에게 물린 자마다 놋뱀에 달린 그 뱀을 쳐다봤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모두 살더라. 여기에 제일 대단한 사람 누구일까요? 모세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가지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두 번째로 놀라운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라보았더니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같으면 뭔가 하다 보면 된장이라도 발라줘야지. 그죠? 바라보면 살겠다. 어찌 그것이 이룰 수 있는 일인가? 이성적인 사람에게 말이나 되는 일인가? 그러나 더욱더 놀랐던 세 번째 대단한 사람 누구일까요? 자기 고집대로 바라보지 않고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정말 우리 모든 인류에게는 뱀에게 물렸던 상처 아픔이 있습니다. 가장 무서운 것은 바로 죄로 인한 사망입니다. 주님께서 누구이십니까? 우리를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해지고 온전해지고 영원히 죽지 않는 부활의 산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살다 보면 힘든 일도 있고 어려운 일도 있고 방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담대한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뱀에 물린 자마다 놋뱀을 바라본 적 쳐다본 적 살더라. 이것만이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구원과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방법인데, 이 장대란 깃대입니다. 단순한 장대가 아니라 특별한 정보를 전달하게 세웠던 표식이요 상징입니다. 그 표식은 바로 불뱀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놋뱀이었는데 그 정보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보면 살리라. 생명의 복된 소식입니다. 이 사건은 장차 예수님께서 나무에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십자가의 사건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놋뱀으로 만든 뱀 자체 어떤 신통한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정말 독생자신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 죄를 위하여 달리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일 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풀뱀에 물려가고 있는 원죄 노예가 되어서 죄와 사망에 물려서 죽어가는 인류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해독제가 무엇입니까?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는 데 있습니다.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영주권을 얻고 부인이 집을 나갔습니다. 결혼 무효 신청을 했습니다. 영주권을 취소하려고 고소했습니다. 사랑하는 줄 알았는데 실은 영주권을 해서 위장 결혼했던 것입니다. 놀랍게도 이 아내가 깡패를 동원해서 무려 1년 6개월 동안 협박을 했습니다. 마침내 참지 못한 이 남자는 총을 구입해서 아내를 총으로 살해했습니다. 그랬다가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충분히 상황은 이해가 되지만 확인 사살까지 했다고 이런 잔인함 때문에 종신형을 받았습니다. 희망을 잃고 두 번이나 자살했지만 자살도 실패했습니다. 그때마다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사살을 위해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그를 찾아와서 그를 만나주시고 그의 삶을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적이 임했을까요? 실은 그의 어머니, 기도의 어머니였습니다. 날마다 새벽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들을 용서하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 믿고 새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간절한 그 어머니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 아들의 운명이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뒤에 그의 이름을 바꿨습니다. 2번으로 바꿨습니다. 리본. 왜냐하면 중생했다, 리본했다는 영어 이름을 한국식으로 바꿔서 그의 이름이 리본으로 바뀌었습니다. 결국 모범수가 되어서 이제는 자기를 변화시킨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죄수들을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정말 모범수에서 계속 감형, 감형, 감형을 받아서 무기수가 21년 9개월 만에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바로 LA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는 이제는 쳐다보기도 싫었던 교도소를 한 달에 두 번씩 방문해서 죄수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살인범이었습니다.
제가 무기쉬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 모든 존귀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변화를 주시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불뱀 물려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새 생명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마음껏 누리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존귀케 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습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라도 in Christ, 예수 안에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나의 안에 거하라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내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어린아이가 부모님 품 안에서 마음껏 뛰노는 것처럼 주님 안에 거하셔서 매일 힘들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라도 천국을 확인하시고 누리시고 살아가시는 또 살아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